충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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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성. 안녕하십니까, 송금보입니다. 오늘은 말이죠, 이 소녀시대 친구가요, 강하게 슛하는 방법을 좀 배워갔었는데 아직도 조금 부족한 점이 있다고, 예전보다는 확실히 강해졌다고 하는데 어, 좀 부족한 점이 조금 있다고 해서 그 부족한 포인트들은 좀 찝어달라고 요청이 와가지고 제가 오늘 또 원포인트 레슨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송금보의 원포인트 레슨입니다. 네네네. 소녀시대가 아니구나. <laughs> 소녀슛터 친구의 슛을 보고 얼마나 나아졌나, 또 어떤 점을 조금 수정하면 좋을 것 같은지 그런 거를 좀 알아보고 좀 수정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녀슛터의 슈팅을 한번 일단 먼저 보실까요?
<laughs> 한 번도 안 들어가네.
자, 제가 봤는데요, 지금 슛을 여러 번 찼는데 골이 들어간 건 하나도 없어요. 왜일까요?
그러게요. 너무
공이 다 뜨고, 분명 예전보다 소녀슛터의 그 명성에는 걸맞지 않게 파워는 굉장히 강해졌어요. 하지만 공이 다 위로 뜨고 옆으로 빠지고 너무 세게 차려고 하다 보니까 이 정확한 임팩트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.
맞아요.
정확한 임팩트. 정확한 임팩트가 중요하거든요, 사실. 근데 지금 차실 때 공이 굉장히 위로 뜨는 상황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러면서 땅이 굉장히 긁혔죠. 그러니까 밑둥을 굉장히 세게 후린다는 거예요. 그럼 밑둥을 후리게 되면은 힘도 덜 실리게 되고 그냥 위로 걷어내는 셈.
네.
그러니까 수비수들이 걷어낼 때 보통 밑둥을 차버려가지고 빵 걷어내거든요. 지금 그렇게 차시는 거예요. 살짝 그 위쪽을 차야 돼요. 공의 위쪽을 눌러서 찬다는 느낌으로 차줘야 되는데 지금은 밑을 긁어서 차버리는 느낌이라 가지고 좀 그렇거든요.
음. 네.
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발을 살짝 옆으로 눕혀가지고 옆으로 눕혀서 세게 찬다는 식으로 한번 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약간 눕혀가지고 후려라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?
눕혀가지고.
공을 눕혀가지고 후리는 거죠.
몸을 눕혀가지고.
눕혀서 눕혀서 후리는 거죠. 아, 눕히지가 않았어요, 지금은. 지금은 소녀슛터가 찰 때 그냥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됐단 말이죠. 이렇게가 아니고 눕혀서, 발을 눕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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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든 눕혀서. 그렇게 해봤자 많이 안 눕혀져요. 지금 습관이 그렇게 안 들어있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눕혀있는 그런 마인드 차라는 겁니다. 자세가 좀 이상했지만은 공은 많이 뜨지 않고 좀 깔끔하게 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보실까요?
지금 골반이 굉장히 아프셨죠? 왜 아팠냐? 내 몸이 뛰어서 나가는 그 힘을 그대로 몸, 내 몸도 조금 앞으로 나가줘야 돼요. 근데 여기서 서서 다리만 이렇게 휘두르니까 골반이 아프죠. 달려가서 이렇게 하면은 골반이 아파요. 그러니까 내 몸도 같이 나가줘야 되죠. 차면서 같이 내 몸도 살짝 나가줘야 돼요. 이렇게 나가줘야지. 눕혀서 정확하게 맞춘다는 생각을 좀 먼저 가지고, 어우, 세게 차려고 하기보다 일단 정확하게 맞추는 게 우선이거든요. 너무 세게 차려고 하지 말고 눕혀서 정확하게 한번 공을 때린다는 생각으로. 어우, 그렇죠. 바로 그겁니다. 정확하게 맞추기만 한다. 어우, 어우, 시원해. 어우, 속이 다 시원한 슈팅. 이렇게 하면 맞기 힘들어요. 가운데로 가도.
여기에다가 이제 힘을 더 실으려면.
체중을 싣는 법을 알려달라고 하셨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 체중이 안 실려요. 왜냐면 내 디딤발 보세요. 디딤발이 차면서 멈춰 있다. 그럼 힘이 실리지가 않아. 나가줘야 돼요, 같이. 난다, 난다 하면서 살짝 하면서 빵! 나가면서 빵! 아하, 또 뜨네. 약간 윗부분을 맞춰줘야 되는데 지금 밑부분을 맞추니까 떠는 건데, 그래서 제가 윗부분을 때리면은 발목이 꺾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눕혀서 차라고 한 거예요. 옆으로 허공으로 한번. 공이 너무 발이 왜 이렇게, 이렇게 좀 빠지지? 어? 빵! 어. 어우, 난 이렇게만 해도 성공이라고 좀 보는데, 오늘 여기 이 소녀 슈터분의 요청에 의해서 제가 나와서 원포인트 레슨 탁탁 집어줬는데 어땠나요?
아, 오늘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요새 슛이 잘 안 돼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오늘 연습해서 좀 감 잡은 것 같아요.
네, 그, 아, 세게 차야지 이 생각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린 대로 발을 좀 눕혀가지고 정확하게만 거기만 공을 때린다, 이렇게 탁 때린다라는 그 마음가짐으로만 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음, 네, 네,
자, 그러면요, 오늘 송금보의 원포인트 레슨 여기까지 하고요.
네.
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올 것을 약속드리면서, 자, 그러면 다음 영상 때까지 충!
사, 사, 사.
충! 충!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